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음, 어, 이게 매니아분 다육이었던 건데, 예, 저한테 조금 있어서 제가 네, 좀 올려보겠습니다. 어, 다육 플러스 화분채 가요. 그대로 저희가 화분에 심어서 보내드릴게요. 최대한 깨지지 않게 손상되지 않게 화분채 보내드릴 거고요. 어, 백사십칠 번 온슬로, 온슬로예요. 온슬로 군생. 온슬로 군생. 엄청 크지요? 여기 사이즈가 제가 자를 큰 걸 갖고 왔는데 한 이십 센티미터가 더 되네요. 달구면 네, 엄청나게 클 아이고 화분도, 화분 사이즈도 상당히 큰 아이예요. 음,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 이렇게 접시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는 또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이쁘네요. 백사십칠 번 온슬로우 플러스 화분 포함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네. 그 다음에 백사십육 번. 요거는 아, 요 꽃은 조금 택배 나가면서 조금 네, 없어질 수 있어요. 네, 꽃은 음, 축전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게 머리가 삼십 두가 넘어요. 그리고 돌덩이에요. 돌덩이. 저랑 아주 오랫동안 있었던 아이입니다. 요렇게 일 년에 한 번씩 예쁜 꽃 보시라고 제가 예, 요렇게. 요거는 아마 포장할 때 조금 손상이 갈 수 있어요. 꽃은. 네, 요 사진으로, 요 영상으로만 보셔야 돼. 갈 때쯤 되면 아, 시들해지고 요렇게 예, 또 꽃대까지 우리가 최대한 하지만 예, 조금 찌그러질 수 있어요. 아유, 예쁘죠. 요런 꽃 보시라고. 자, 축전 화분 포함 예운분입니다. 화분 포함 백사십육 번 오만 원입니다. 제가 무지 싸게 드렸습니다. 요거 값만 해도 오만 원이고 요 화분은 삼만 원짜리예요. 자, 요렇게 백사십육 번 오만 원입니다. 자, 백사십오 번. 음, 번호가 이렇게 돼 있지? 예, 백사십오 번. 요거는 성형철화입니다. 성형철화. 성형철화. 이렇게 굽이굽이 틀어져서 달궈졌고요. 이제 가을 햇빛 옥상에서 키우시거나 야외 개인 단독 하우스나 이런 데서 키우시는 분들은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달달 달궈져 있는 아이 붙이시면 네, 엄청 예쁘게 빨갛다 못해 나중에는 놀놀이하게 익지요. 백사십오 번 요 화분은 어, 만 육천 원짜리 화분입니다. 성형철화 화분 플러스 같이 해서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네, 오만 원. 백사십오 번입니다. 자, 백사십팔 번. 백사십팔 번. 요거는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자, 하엽 띄어서 보낼게요. 목대 이렇게 좋아요. 예, 아주 오래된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자, 보시면 네, 얼굴 반듯반듯하고요. 목대 아주 좋고요. 자, 분갈이 다 해놨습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화분 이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화분 포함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그대로 심어 놓은 거니까 그대로 키우시면 되시고요. 자, 백사십구 번. 로고, 요거는 로즈스타. 제가 수입을 해서 판매했던 아이죠. 제가 화분에 딱 심어놨더니 요렇게 이뻐졌네요. 자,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쁘죠? 로즈스타 화분 포함. 네, 화분 포함 사만 오천 원입니다. 로즈스타 제가 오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죠. 화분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라임앤칠. 요거는 제가 이름을 잘못 썼네요. 백오십 번이고요. 레몬 앤 라임 철화입니다. 예, 이게 좀 보이기에 저희가 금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시퍼래서 근데, 근데 정말 단단해요. 정말 단단하고요. 이렇게 굽이 조그만한 거 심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잘 커요. 예. 이렇게 레몬 요거 굳히시면, 근데 바로 하우스 안에 있던 아이니까 바로 노지에 내지 마시고 좀 선, 천천히 햇볕 봐가면서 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는 네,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레몬 앤 라임 철화입니다. 화분 포함해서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예, 레몬 앤 라임 화분 포함해서 오만 원입니다. 자, 백오십일 번. 백오십일 번 제가 요거 이름 알았었는데 모르겠어요. 대충 하엽 띄어서 보내드릴게요. 어, 조금 덜 띈 거는 네, 하엽 띄워주시면 더, 예. 자, 백오십일 번 에스피. 이름을 몰라서 에스피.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되는 군생이에요. 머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네, 열일곱 개 되는 군생이고, 요렇게 된 화분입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된 화분이에요. 요렇게 된 화분 심었고요. 가격은, 어, 이름을 모르다 보니까 제가, 예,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만 오천 원 화분 포함이에요. 자, 그 다음에 빵빠레 철화. 예, 빵빠레 철화. 자, 보시면 빵빠레 철화 엄청나게, 요 아이는 조금 익으면 정말 놀놀이하게 물이 들어요. 자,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빵빠레 철화. 목대 좋습니다. 이렇게. 네, 건강하고요.
자, 화분 요렇게 널리한 화분에 심어져 있는 빵빠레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사만 원입니다. 화분 포함 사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백오십삼 번 알바 뷰티. 예, 요렇게 생겼고, 예, 삼 두입니다. 사 두네, 사 두. 요렇게 생겼는데 요 화분이 M분이에요. M분. 이게 얼마짜리냐면, 네, 상당히 비싼 M분 화분 수제 화분입니다. 요렇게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 M분 화분 삼만 오천 원입니다. 백오십삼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화분 포함이에요. 알바 뷰티 플러스 화분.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에어니움 종류 중에 하나인데 선키스트라는 철화예요. 예, 선키스트 철화. 요 아이 물들면 상당히 예쁩니다. 예, 근데 아직 뭐 제가 이게 금을 하다 보니까 조금 차광을 하고 있어서, 자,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선키스트 화분 포함 사각 화분 높이 네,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목대 좋아요. 예, 이렇게 좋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 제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하엽 뜯을 때 시간 많이 걸려요. 얘는 하엽이 잘 져요. 엄청 오래 걸려서 뜯어내야 돼요. 백오십사 번 선키스트 철화 화분 포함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백오십오 번. 요거는 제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예, 제, 제게 아니어서 올해 제가 매니아분 거를 구매했던 거라서 백오십오 번이고요. 자, 이렇게 군생입니다. 네, 엄청난 군생이고 목대 보니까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있었던 아이예요. 네, 요거 화분. 네, 정말 멋진 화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비싼 화분 어떤 건지 아시죠? 자, 사이즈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제가 육만 오천 원입니다. 화분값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백오십오 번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똑같아요. 똑같은 아이입니다. 똑같은 아이. 자, 제가 화분 포함 백오십육 번. 네, 이름 몰라요. 네, 사만 원입니다. 조금 요 아이보다는 화분이 싼 거예요. 요거 되게 비싼 겁니다. 뭔지 아시죠? 지단분인가 그거예요. 자, 요거 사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옆에 사이즈는 비슷한데 머리수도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백오십육 번 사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백오십칠 번. 백오십칠 번. 요것도 선키스트 철화. 네, 이 아이는, 아, 잠깐만요. 네, 요거는 빼겠습니다. 조금 안 좋네요. 백오십칠 번 제가 다른 아이로 바꿨습니다. 요거는 티피 철화예요. 티피 철화.
티피철화고요. 철화 엮임, 철화의 한쪽은 철화, 한쪽은 생을 이렇게 예쁘게 조화롭게 돼 있네요. 만지면 단단해요. 단단하고요. 오래되다 보니까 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티피철화 플러스 화분 이렇게 생긴 하각, 사각 화분에 딱 심어져 있습니다. 네, 백오십칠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백오십팔 번 아이크라손. 네, 정말 이쁩니다. 네, 아유 이뻐요. 예, 요렇게 이쁜 아이 또 요렇게 이쁜 둥근, 예, 요런 화분에다가 심어놨고요. 어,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 다육이만 아이크라손만 요렇게 요 아이 물들, 물들면 이쁘다고 하네요. 자, 백오십팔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제가 요거, 요거보다 좀 작은 거 이만 원에 판매를 했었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제일 큰 거를 하나 심어 놨었거든요. 예, 아이크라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나나 후쿠미니. 예, 나나 후쿠미니. 정말 예쁜 아이예요. 물들면 손톱 빨개지면서 요 손톱 보세요. 네, 이쁘죠? 오래됐습니다. 나나 후쿠미니. 자, 목대 보면 자연군생이고요. 요렇게 목대 엄청 좋아요. 요렇게 해서 얼마냐면 사이즈가, 사이즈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요렇게 또, 네, 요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심어져 있어요. 요렇게. 백오십구 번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네. 그 다음에 백육십 번 푸에블라. 아, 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아까 전에 생각이 안 났는데 백육십 번 푸에블라. 요거는 삼 두짜리고요. 단단해요. 엄청 단단합니다. 자, 요거는 김포, 아, 일산에서 만들고 계시는 풍경 화분. 직접 손으로 정말 예술적으로 만드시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 화분 포함해서 사만 원입니다. 푸에블라 플러스 풍, 풍경분입니다. 자, 사만 원입니다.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요거는 백육십일 번. 요거는 뭐냐면 로치예요, 로치. 라울의 사촌 로치. 요 아이도 묵으면 엄청 예쁘지요. 자, 화분 높이 사이즈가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 화분에 로치가 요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네, 로치 플러스 화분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호피 방울, 네, 요거는 호피 방울 복랑금이고요. 이름표가 떨어져 가지고 제가 줍니라고. 네, 자, 호피 방울 복랑금이고요. 제가 요 아이 정말 대품 비싸게 사서 요렇게 그냥 심어놨어요. 그랬더니 떼글떼글떼글 포도같이 요렇게, 네, 금 다 들어져 있고요. 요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예, 목대도 좋고, 예, 아유 얼굴 보면 또 아주 동글동글동글해요. 요렇게 화분 포함해서 화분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요렇게 조화롭죠? 이쁘죠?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백육십삼 번도 똑같아요. 호피 방울 복랑금을 제가 요렇게 오래됐습니다. 목대 보세요. 네, 요렇게 이쁜 아이 한번 관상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화분 사이즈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두 개, 예, 백육십이 번, 백육십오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화분 포함입니다. 백육십사 번 로슈라리아 군생입니다. 엄청 이쁘죠? 아이고, 엄청 크고 이게 사이즈가 예, 이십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꾸 번져요. 자꾸 속에서 새끼가 나오고 속에서 자꾸 이렇게 번지고요. 여기 어느 정도 성장을 하거나 되면 휴면기가 되면 이렇게 또 봉우리 같이 오물더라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새끼들이 막 나오네요. 한 바구니 될 것 같습니다. 백육십사 번 화분 포함. 자, 화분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고요. 요거는 뭐 요거 쓰셨, 요거 심으셨다가 나중에 다른 화분으로 다른 것도 심어도 창 같은 거 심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백육십사 번 육만 원입니다. 자, 백육십오 번. 어, 신데렐라 같은데, 예, 뭘까? 데비인가? 데비는 아니고, 예. 자, 신데렐라 같아 보여요. 이름이 조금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 십육 센티미터고요. 목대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예, 이렇게 좋고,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는 화분, 요, 여긴데 거꾸로 이렇게 심었네. 예, 이렇게 철화 군생입니다. 예, 철화 군생 사만 원입니다. 백육십오 번 화분 포함 사만 원입니다. 자, 백육십육 번 흑법사 철화고요. 요거 화분 포함 이만 오천 원입니다. 흑법사가 이렇게 생얼 또 있고요. 예, 생얼, 그 다음에 철화 이렇게 쫙 엮여서 상당히 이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철화가, 철화가 이렇게 앞에도 하나 있고요. 뒤에도 하나 있고 두 개를 같이 심어놨나? 이렇게 백육십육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제가 음, 많이는 오늘 못 찍었습니다. 자리가 공간이 좁아서 네, 요렇게 올려드리고요. 마음에 드시는 번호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택배 나갈 때 같이 나가겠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백육십칠 번. 요거는 흑법사 철화 플러스 화분이에요. 요게 예은분이죠. 예은분. 이게 얼마짜리냐면 네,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고, 요 아이가 흑법사 철화 두 아이가 합식으로 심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예쁘게 흑법사 철화 두 아이가 심어져 있고요. 아이고, 엄청 예쁘네요. 네, 철화, 철화 엮임도 좋고 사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백육십팔 번. 요거는 제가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예, 화분 롱분이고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롱분에 요렇게 철화도 엮여 있고, 예, 요런 아이. 목대 오래된 아이입니다. 보-, 목대를 보면 상당히 묵은 아이 같아요. 네, 백육십팔 번 삼십오만 원입니다. 화분째 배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육십구 번. 백육십구 번 요거 마순 같아요. 마순. 마순 철화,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그리고 요게 M분이에요. 수제 화분 M. 마순 철화 플러스 화분 M분 포함해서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 화분채 배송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방울복랑금. 아니, 방울복랑금 아니에요. 방울복랑. 제가 요거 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자, 요거 화분 포함해서, 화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백칠십 번입니다. 어, 심어서 뿌리 활착을 하고 다져진 아이기 때문에 금방, 예, 이뻐질 것 같아요. 자, 백칠십일 번. 요것도 맛은 군생이고요. 목대 보세요. 정말 오래된 아이죠. 네. 하엽은 대충 떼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국민이들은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더라고요. 네, 뛰고 돌아서도 또 있고. 자, 백칠십일 번 이만 오천 원. 요 화분에, 예, 화분 사이즈도 상당히 커요. 백칠십일 번 마순 군생 요렇게, 예, 사두 오두짜리네요. 좋아요, 목대. 네, 요렇게 해서 백칠십일 번 이만 오천 원 마순 군생 플러스 화분입니다. 제가 저희, 음, 농, 제 다육이 중에, 음, 제가 이렇게 좀 심어져 있는 아이들을 조금 화분채 자리가, 네, 자꾸 금이 들어오다 보니까, 네, 지방 가서도 또 금을 왕창 사다가 또 이렇게 자르고 번식하다 보니까 자꾸 하나가 두 개 되고 두 개가 네 개 되고 이러다 보니까 공간이 좁네요. 그래서 제가 국민이는 조금 국민이 좋아하시는 분들 또 따로 있으시고 금 좋아하시는 분들 따로 있으시잖아요. 요렇게 제가 오늘 한 영상 올려드리니까 보시고, 아이고 하엽이 이렇게 떨어져요. 음, 이 국민이는 정말 부지런하신 분들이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저같이 게으른 사람은, 네, 바삐 움직이는 사람들은, 네, 더 좋은 우리 구독자님한테 가서 예쁘게 커줄 거라 생각을 하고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예, 문자로, 예, 번호 주세요. 네, 예쁘게 화분 깨지지 않게 잘 싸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